한강 가는 길이다, 한강.
한강.
한강이라고 대문자만하게 써있네.
행갱. 그렇네. 글자가 있었네. 어? 클로버.
어디?
여기. 다 클로버잖아.
아, 내 입, 내 입이 아니잖아.
찾아야지, 네이버.
이거 어떻게 찾아, 한 번에.
한 번에, 한 번에 보이면 운이 그만큼 좋은 거 아니냐? 안 보여서 문제인 거지.
나 그런 적이 없는 것 같은데, 한 번에 보인 적이.
근데 은근히 한강에 있어. 내가 근데 한강에서 찾은 적 있어.
그래.
어. 그거 아니야. 이게 딱 봤을 때 생긴 게 딱 그렇게 접혀 있는 게 조금 달라.
<laughs> 응. 그래.
각도가. 삼각형이잖아, 대부분 구도가.
응.
사각형인 게 있어. 중간에. 흰 거.
오이 크로바는 없어?
있어. 나 여, 여섯 개짜리도 찾은 적 있어.
아, 진짜? 오이씨.
그건 돌연변이지.
돌연변인가?
내 잎도 돌연변이지. 나는 맨날 이런 데 지나가면 이렇게 한번 보고 가. 네잎 클로버 있는지. 이게 보면은 대부분 새잎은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삼각형이잖아.
응.
이렇게 삼각형이잖아.
응.
내 잎은 보면 이게 이렇게 사각형처럼 생겼어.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있는데 없네, 여기는.
정상이군. <laughs> 어.
환경이 괜찮다는 뜻인가?